저처럼 채찍질이 행동을 유발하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혹은 타인이 없어도 혼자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성과를 좀 더 빠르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데스레이스 과정을 통해서. 그리고 저 김진기가 보증합니다. 이게 뭐 아니지만 만약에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50만 원 환불해드릴게요. 여기까지.
생각하지 않고 그냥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지금 하고 있는데 뭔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제3자의 눈이 필요하다면 그냥 옆에서 자기를 지켜봐주고 포기하지 않도록 계속 계속 옆에서 좋은 말을 해주고 때로는 뭐 나쁜 말? 나쁜 말을 들어본 것 같진 않지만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면 저는 데스레이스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망설이고 있다면 진짜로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시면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게 데스레이스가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저는 해봤으니까 가치를 알잖아요. 그래서 이게 정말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건데 그래도 한 달에 만약에 이게 50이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반드시 그 돈을 어디에 쓰시잖아요. 원피스 사 입고 <laughs> 백 사고 구두 사고 화장품 사고 하시잖아요. 근데 그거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. 진짜로. 그래서 약간 이거를 데스레이스 하는데 한번 써보시면 돈을 쓰는 방식을 바꿔보시면 그것 자체도 지금 인생을 바꾸는데 되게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인생을 바꿨던 사람이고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.